자, 토털까지 했었어요. 그런데 핑크빛을 한번 이렇게 핑크빛. 예, 예. 여러분들이 그 피읍, 피읍, 키읔, 비읍이 있는 글씨죠? 예, 일단 큰 문장에 있는 것부터 먼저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핑, 핑, 핑은 여기서 이렇게 쭉쭉 갈 거. 쭉 갔죠? 예. 얘가 이쪽 방향으로 가서 이렇게. 이렇게. 얘는 반대로 이렇게 가서 여기서 두께가 틀리죠? 예. 이렇게 가죠. 이렇게. 여기서 시작해서 자, 이렇게 가죠. 응? 크. 핑크, 빛. 야, 천천히 쓰는 거예요, 이렇게. 빛. 자, 이렇게. 핑크빛. 예. 핑크빛 나왔어요. 여기 보면 여러분들 요게 중요해요, 요게. 요거 쓸 때 이게 우둘투둘하지 않게 한번 쫙 가서 여기서 마감이 되게 나와야 돼요. 점이 나와야 돼, 점. 반드시 점이 나와야 돼. 이게 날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핑크빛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질서도 이렇게 이렇게 맞춰줘 보세요. 이렇게 맞춰주고. 예, 시작도 그렇고요. 그래서 얘는 받침이 있으니까 이게 짧아져야 돼. 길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읍을 보시게 되면은 비읍이 세로형으로 보시면 요거랑 요거랑 3대 2가 돼요. 여기 3, 2. 요거를 참고해가지고 핑크빛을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루살이, 긴 글씨를 먼저 하니까 하루살이를 한번 해볼게요. 하루살이. 하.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예, 여기까지. 얘가 눌러서 점점 여기 끝에가 이렇게, 이게 아니에요. 이렇게 누르란 얘기예요. 이렇게 보시죠. 예, 그래서 하. 하. 얘가 이렇게 와서 모음은 작게 가야 돼요. 이렇게 하. 자, 루를 써보세요. 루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루가 여기서 시작을 해야 돼요. 여기서. 그래야지 되겠죠? 예, 루가 루, 하루, 예, 살이, 살, 리. 이렇게 하루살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것도 보시면 우리 한번 해봤잖아요. 이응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와가지고 이만큼이 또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얘가 여기 봐. 여기, 여기. 이런 것들이 포인트예요. 나가면 안 되는 거야. 나가면 안 돼. 그리고 이걸 맞춰달라. 맞춰달라. 그렇게 해서 하루살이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기역부터 히읗까지 한번 써봤어요. 근데 여기에 지금 12개, 14개를 또 안 썼잖아요. 그 중에서 몇 개만 더 한번 써볼게요. 여기서 보면 지금 자, 갈무리 한번 써볼게요. 갈무리. 갈무리 쓸 때도 얘가 자, 이렇게 해서 짧게, 모음을 짧게 점 찍고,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가는데 이 안에 요거 지점 있죠? 요걸 잘 보셔야 돼. 무. 얘가 와서 세븐, 이게 7자가 나와야 돼. 이렇게. 무. 리를 올라타도 되고요. 밑으로 내려도 돼요. 아, 여기서 가도 돼요. 여기서 가도 돼요. 근데 여기서 한번 가볼게요. 그럼 여기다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갈무리. 올라타니까. 여기서 가도 문제가 없어요. 단지 뭐냐? 웬만하면 질서를 맞추자는 거예요. 이렇게 질서. 질서. 아, 라인을 어떻게 맞추냐. 이런 질서 같은 걸 맞추는 거예요. 이런 게 있지. 무할 때 여기 라인 있죠? 요거는 여기 중심이에요. 여기 중심을 보고 찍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나가줘야 돼. 그래야지 이게 똑바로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막 찍으면 이게 삐뚤어져 보여요. 그래서 요거를 잘 보시고 갈무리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한번 해볼까요? 지금 찻집 한번 해. 찻집. 네, 찻집을. 찻집. 찻집도 사실 이게 쉽지 않아요. 이렇게 와서 네, 찻, 찻, 그죠? 예, 집 여기서 시작해. 가운데까지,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찻집. 예, 예쁘게 나왔죠? 예, 찻집. 예. 그 다음에 덕수궁 하나 쓰고 말겠습니다. 이제. 예. 덕수궁. 자, 덕수궁. 이렇게. 이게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예. 일단, 여기까지 가줘요. 그리고 얘 쭉 가서 힘 빼. 내리는 거야. 여기서 여기까지 가서 내리는 거예요. 수.
수. 그러면 수의 요 부분, 여기서 시작을 해야겠죠. 궁자가. 이렇게. 그럼 같은 라인에 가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리고 띄어서 이렇게 해서 덕숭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쓰는 걸 보면 여러분들이 글씨의 포인트를 잘 잡으셔야 되는데 공통점이 있어요. 이응은 3분의 1이 바깥으로 나가서 시작한다는 것. 그 리을은 모음, 오른쪽 모음에 딱 맞춰갖고 나간다는 것. 그리고 받침 리을은 중심을 딱 잡아야 글씨가 똑바로 돼요. 그래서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2급 시험 보는 분들은 이 영상을 잘 보셔가지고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